안녕, 난 판다겜. 오늘 소개할 게임은 모바일 SRPG 게임이야. 자, 바로 시작한다잉. 게임 이름이 뭐냐고? 테르티어스. 정확하게 테르티어스라고 치지 않으면 안 나오니 참고하도록 해. 게임 스토리는 인간계로 넘어온 마귀 종족을 사냥하는 사냥꾼들이 나오는 스토리고, 그렇게 스테이지를 깨면 나오는 몇몇 사냥꾼들로 파티를 꾸려 스테이지를 깨는 그런 게임이야. 장단점 바로 시작한다잉. 장점 1! 전략적인 턴제 게임. 이 게임 플레이 방식은 턴제 게임으로 머리를 써야 하는 게임이야. 처음에는 그냥 간단하게 이기는 것 같아서 그냥 두고 싶은데 두고 공격하고 싶은 애 공격하고 그랬는데, 좀만 시간 지나니까 막히다 보면 실패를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전략적으로 머리를 써서 플레이하게 됐어. 전략적인 게임 너무 좋아. 장점이 간단한 조작감, 별 다른 조작 없이 자기 턴에 가고 싶은 위치로 이동하고 공격하고 싶거나 힐하고 싶은 대상을 골라 진행하면 되지. 손가락은 별로 움직이진 않지만 머리를 써야 하는 이 게임, 지루하지 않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장점 3. 복잡하지 않은 tutorial. KHS medical center라고 본거지 느낌인 곳이 있어. 거기에는 상점, 팀 구성, 치료 공간, 게임 저장 공간이 존재하지. 처음에 튜토리얼에서 잘 설명해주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이해가 쏙쏙 되더라고. 각각의 공간에서 해야 하는 일을 잘 알려주니 정말 좋았어. 장점 4. 캐릭터의 성장. 캐릭터의 개인 속성과 팀을 어떻게 꾸려야 조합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되었지. 또한 랜덤으로 나오는 상점 아이템에서 나오는 것들 중에 능력치가 다 달라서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더라고. 아쉬운 점, 맨 처음 스토리 부분과 튜토리얼이 좀 지루했어. 스토리 진행은 재밌는데 갑자기 턴제로 바뀌니 확 느려지는 느낌이야. 나중에는 두 턴에서 두 배로 볼 수 있는데 처음에도 그렇게 해주면 빠른 진행으로 스토리 보는데 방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저장 시스템과 구글 연동, 내 핸드폰이 너무 렉이 걸려서 컴퓨터 블루스택에 다시 들어갔는데 구글 연동이 안 돼서 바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튜토리얼부터 시작했지. 지금까지 테르티어스 게임 리뷰였어. 게임은 신선했고 전략적인 게임이야. 턴제 게임으로 머리를 쓰고 싶은 사람들은 얼른 모여라잉. 이 게임도 모바일 게임 서포터즈에 게임 평가를 진행하니 와서 플레이해보고 리뷰한 다음 기프티카드까지 받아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면 고맙다잉. 팬바.